엄마, 오늘의 메뉴는 뭐야?
오늘의 메뉴, 가을하면 생각나지 아들.
가을하면
음, 맛있는 꽃게탕. 그래서 엄마가 꽃게탕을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거든. 재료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 어, 육수 먼저 해서 엄마가 넣어야 될 것 같아. 다시마 두 쪽, 그리고 무 약간, 그리고 양파 하나, 생강 약간.
생강.
이걸 엄마가 넣을게. 먼저. 어, 자, 조심히. 물은 엄마가 이거 어, 쌀뜨물이야. 어, 이천 씨씨를 준비를 해놨어.
아, 이천 씨씨.
어, 아, 이렇게 준비가 됐고, 자, 꽃게 엄마가 네 마리.
네 마리.
음, 그리고 또 가을 하면은 생각나는 대하.
대하.
어, 이거 열두 마리. 열두 마리가 준비가 됐고, 미더덕 어, 백오십 그램.
음,
음, 그리고 마늘 한 스푼, 된장 한 스푼, 고추장 한 스푼, 그리고 소금 한 스푼, 고춧가루는 두 스푼, 그리고 고명으로 좀 올릴까 싶어서 쑥갓 약간, 음, 그리고 콩나물 머리 딴 거, 어, 이백오십 그램, 팽이버섯 반 개, 음, 그리고 홍고추 하나, 청양 다섯 개, 그리고 요즘에 파가 조금 자른 게 나오더라고.
음, 머리 딴 거. 음, 음.
그래서 다섯 뿌리 준비를 했어.
네,
어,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는 꽃게탕을 한번 만들어 보자.
네.
어, 자, 그러면 육수를 좀 넣을 동안에 어, 이거를 양념을 좀 갤까 봐.
음, 음,
어, 개서 하는 게, 어, 고춧가루 같은 것도 그렇고 겉돌지가 않아, 아들.
음,
그래서 이렇게 끓 동안에 잠깐 이것 좀 내자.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후춧가루를 살짝 이 양념 만들 때 넣는 게 좋아.
음, 음, 음,
어, 그러면 엄마가 살짝만.
네.
음. 그리고 엄마는 이거를 지금 육수를 내고 있잖아.
음.
이거를 건져낼 거야.
다?
어.
아, 양파 그런 것까지 전부 다?
어, 그렇지. 왜 그러냐면 너무 재료가 많이 들어가면 탕 자체가 좀 지저분해 보여요.
음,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육수를 좀 내고 이걸 다 건질 거야.
아,
그래야 손님이 와서 이렇게 음식을 냈어도 지저분해 보이지가 않지.
음,
음. 이제 육수는 보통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내면은 충분하게 육수가 우러나.
음,
음, 그럼 조금만 기다려보자, 아들.
네.
음, 음, 아들, 이게 육수가 다 우러나서 엄마가 이제 건져야 될 것 같다.
이제 무엇을 하냐, 이걸 먼저 넣어.
그게 뭐야?
꽃게 딱지.
꽃게.
응, 꽃게 딱지.
육수 우러나는 거?
이것도 육수 한번 우러나야 돼.
어,
응.
그것도 빼?
이것도 조금 있다가 뺄 거야.
어, 음,
응. 왜냐면 이게 가을 꽃게는 알이 없기 때문에 굳이 어, 넣어서 끓여 먹을 필요가 없어.
음, 어,
이렇게 빨갛게 이러, 익으면 빼내면 돼.
음, 음. 아, 바로 빼?
어.
어, 그런 노하우가 있었네.
자, 그럼 자, 육수가 완성이 된 거야, 아들.
음,
이제 여기서 재료를 넣어야 되는데 이걸 먼저 풀을 거야.
음, 음.
어, 그래야 전체적으로 잘 풀려.
간이 잘 배게.
그렇지. 응. 알고 보면 꽃게탕도 참 수월해.
음, 그치.
해먹기가 굉장히 어려워들 하시잖아.
음,
어, 근데 그렇게 어려운 음식이 아니야.
음.
어. 이렇게 집에서 해먹으면 맛있지?
손님들 와서 이렇게 오실 때 하면 좋을 것 같아.
음, 그럼. 그래도 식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놓은 보람도 있고, 이렇게 콩나물 먼저 들어갈 거야.
음, 음,
어, 콩나물 넣고, 그리고 이제 주인공 꽃게.
꽃게.
어. 이게 꽃게 네 마리이기 때문에 한 여섯 분?
음, 육 인분?
음, 충분히 드셔.
음,
음. 그리고 여기에 또 대하.
예, 아,
음.
푸짐하네.
푸짐하지?
음,
음. 나가서 먹으려면 비싸잖아.
그치.
푸짐하지도 않고. 근데 이렇게 해 먹으면 푸짐도 하고 또 엄마가 했다는 기쁨도 있잖아.
음, 맛도 좋고,
맛도 좋고. 이렇게 하고 여기에 이제 미더덕도. 아, 미더덕. 응, 그렇지, 미더덕. 만드기하고 미더덕하고 엄마 헷갈려. 근데 엄마 이거 미더덕 산 거야.
음,
응. 이렇게 하고 청양을 넣어야 조금 국물이 우러나면서 얼큰하겠지? 이제 한 움큼 끓여야 돼, 아들. 이제 팔팔.
음, 팔팔 끓여야 돼?
어, 그러고 이제 고명 올라가면 완성이 되는 거지.
음,
응. 자, 조금만 기, 기다려.
네,
응. 음, 아들, 꽃게가 맛있게 끓고 있어요.
네, 음,
어, 이렇게 거품 나는 거는 살짝 걷어야 돼.
음, 어,
자, 요 꽃게는 거품이 많이 나.
음,
어, 그게 뭐 굳이 이렇게 나쁘지는 않는데 그래도 음식을 해놨을 때 깔끔하지가 않으니까 최대한 걷는 게 좋아.
자, 이제 이렇게 걷었고, 이제 엄마가 야채를 넣고 마무리를 하자.
네.
어, 자, 대파 이렇게 넣고, 홍고추도 이렇게 넣고, 그리고 팽이버섯. 자, 응. 꽃게탕이 다 됐어. 가을이면 생각나는 꽃게탕, 얼큰하면서도 맛있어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한번 이렇게 만드셔서 식구들과 맛있게 한번 드셔보셔요. 꽃게탕 끝. 맛있게 드세요.